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fx인데 지금 보니까 f0이랑 f3이 0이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 fx라는 함수를 a의 x의 x-3 이렇게 잡을 거고, 단 a는 양수. 자, 지금 보니까 fx와 x축으로 이루어진 부분의 넓이는 s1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처럼 이 부분이 s1. 자, 그럼 s1이라는 부분은 결국 s1은 integral 0에서 3까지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3ax dx 얘 정적분해 주는 건데 너무 오래 걸려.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싼 부분의 넓이니까 공식 그대로 사용하면 6분의 최고차 양수니까 그냥 a에 3 빼기 0이니까 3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6분의 아니 2분의 9a라고 하는 게 s1이란 넓이래. 근데 지금 보면은 s1분의 s2가 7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 s2라는 애는 7s1이 될 거고요. 그쵸? 봤더니 s1하고 s2를 더하면 얘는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s1하고 s2를 더한 요 부분의 넓이는 요 직선하고 2차 함수의 교점이 0하고 k다 보니까 요 넓이는 이 직선식을 구하지 않더라도 공식 사용하면 얼마란 얘기야? 6분의 a에 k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S2가 7S1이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8S1 맞을까? 그래서 8S1은 8S1, 즉 8S1 이거니까 8 곱하기 2분의 9a는 6분의 AK의 세제곱하고 같아질 거고요. 얘 약분해주면 4. K의 세제곱은 6 이쪽에 곱해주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니까 결국 K는 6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지.
괜찮을까? 자, K가 6이야. 이제 S1, S2, S3인데 우리가 구하는 게 뭐가 되어 있는 거냐면 S1분의 S2 더하기 S3네. 어? 지금 보니까 S2와 S3를 더하면 무슨 형태가 되는 거야? 직각삼각형의 형태가 되는 거야. S1은 우리 분명히 얼마 구한 거? 아까 S1 구한 거는 2분의 9a였고요. 그럼 S2하고 S3 더하고 삼각형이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구한 값이 K는 얼마야? 6. 그러면 6, 1이 6. 그럼 요 점은 X좌표가 6이란 얘기니까 6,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6a 곱하기 3이니까 18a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18a, a, a 약분할 수 있고요. 9 하면 약분. 결국 2분의 1분의 6이니까 그래서 넓이는 얼마? 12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이해가?